우리 외할머니께서 막걸리를 엄청 잘 담으셨대요. 할아버지가, 외할아버지 술 좋아하셨는데 이장 공연하시면서, 그런데 그 파는 술은 머리가 아파서 깨져서 못, 먹- 못 드신다더라고. 근데 집에서 만든 술은 그렇게 잘 드셨대요. 그래서 외할머니가 술을 그렇게 잘 드셨대요. 음식 솜씨 좋고 된장 맛 좋고. 그래서 이 손녀가 엄마 닮아가지고 음식 솜씨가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죠. 쌀 한번 백 번 씻으라는데 맑은 물 나올 때까지 삼십 분 씻는 것 같아 지금. 빡빡 치대면 안 되고 쌀가루가 생기면 안 되거든. 쌀눈이 생기면 안 돼. 쌀가루가 생기면 안 되니까 천천히 이렇게 살살. 찹쌀 일 킬로그램. 이 전통주는 정성이지 정성. 이건 또 파는 막걸리 안 좋아해. 이게 하, 아, 막걸리가 항암, 항암에 그렇게 특효래요. 누룩으로 빚으니까 뭐 아무것도 안 들어가잖아. 완전 발효. 지금 찹쌀 일 킬로그램만 하는 거예요. 술을 먹는 타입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지금 한 삼십 분 씻은 것 같아요. 서서히 이제 맑은 물이 나와요. 이렇게 해서 열두 시간, 아홉 시간에서 열두 시간 사이인지 불리는데, 겨울에는 한 아홉 시간, 여름에는 한 여섯 시간 이렇게 불려요. 한 열 시간만 불려볼까? 아홉 시. 저녁이나 되겠는데? 이거 싹 불려놓고 저는 할 거예요. 잘 거예요. 자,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쌀을 씻으세요. 쌀 씻는 게 되게 굉장히 중요해요.
이 수제 막걸리 얼마나 맛있는데. 아, 자. 어우, 손 시려. 얼추 맑은 물이 나오네. 이렇게 해서 한 삼십 분 씻었어, 삼십 분. 어이구.
이렇게 해서 한 여섯 시간이니까 한 일곱 시간, <coughs> 일곱 시간 담가 볼게요. 여름 여섯 시간이거든. 일곱 시간을 이렇게 담가 놓습니다. 쌀 담가놨어요.